이번 시간에는 일차함수와 일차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로는 일차함수와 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방정식의 관계를 이해하는 것이고, 학습 요소로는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차함수와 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방정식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면, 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방정식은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에 대해서 물음에 답해보자라고 했죠. 미지수가 두 개라는 것은 x와 y가 모르는 변수기 때문에 미지수라고 놓은 겁니다. 그래서 x의 값이 정수일 때 일차 방정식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의 해를 구하여 표를 완성하고 순서상 엑스와이를 좌표로 하는 점을 오른쪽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어 보자라고 했죠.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니까 y의 값은 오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x 대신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니까 마찬가지로 y는 사가 되겠죠. 또 일을 넣으면 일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일일 때 일이 되죠. Y 값은. 그 다음에 x가 이가 되면 y는 영이 되고 x가 삼이 되면 삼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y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따라서 이런 어, 순서상을 점을 찍어서 나타내어 보면 x가 마이너스 삼일 때는 오가 되죠. x가 마이너스 이일 때는 사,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삼, x가 영일 때는 이, x가 일일 때는 일, x가 이일 때는 영이 되죠. 그리고 x가 삼일 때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점을 찍어서 나타낸 것들이 이 그래프를 만족하는 순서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x 값의 범위가 수 전체일 때 일차 방정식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의 해를 좌표 평면 위에 모두 나타내면 어떤 모양이 될지 생각해 보자라고 했죠. 이 점들을 이은 직선이 되겠습니다. 앞에서 x의 값이 정수일 때 일차 방정식의 해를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앞에서 알아봤죠. 이때 순서상 엑스와이를 좌표로 하는 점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면 그림 일과 같다. 그림 일은 다음 페이지에서 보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한 x와 y 값의 범위가 수 전체일 때는 일차 방정식의 해는 무수히 많고 이 무수히 많은 해를 좌표로 하는 점을 좌표 평면 위에 모두 나타내면 그림 이와 같이 직선이 된다. 그러면 앞에서 그림을 그려본 것을 다시 한 번 더 이 주어진 그림을 통해서 확인을 하면 왼쪽 그림은 정수인 해를 나타낸 것이고 그림 이는 x의 해가 모든 실수일 때 직선으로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x와 y의 값의 범위가 수 전체일 때는 일 차 방정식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일 때 이 일 차 방정식의 해는 무수히 많고 이 해를 좌표로 하는 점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면 직선이 된다. 또 이 직선 위의 모든 점의 좌표는 일 차 방정식의 해가 된다. 이때 일 차 방정식 ax, by, c는 영이라는 것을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하고 이 직선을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라고 한다. 그러면 정리하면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는 직선의 방정식이다 하는 것이죠. 앞에서 그림 이의 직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y절편이 이인 일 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의 그래프를 나타낸다. 즉 일 차 방정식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의 그래프는 일 차 방정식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의 그래프와 같다. 이것은 이 주어진 일 차 방정식을 y에 대해서 풀면 y만 좌변에 남겨놓고 x와 상수를 우변으로 이항을 하면 부호가 반대로 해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되겠죠. 따라서 이 일 차 방정식을 그래프로 나타내면 일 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의 그래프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와 일 차 함수의 그래프 사이에는 다음과 같은 관계가 있다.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와 일 차 함수의 그래프를 알아보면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는 일 차 함수 y에 대해서 정리를 한 식의 그래프와 같은 직선이다. 이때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b분의 a, y절편은 마이너스 b분의 c가 되는 것입니다. 자, 예제 일 번을 보면 일 차 방정식 그래프를 그리시오라고 했죠. 그러면 삼 와이는 이 엑스 마이너스 육이고 y에 대해서 풀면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죠. 따라서 기울기가 삼분의 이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이인 직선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는 x가 영일 때 y값인 y절편이 되고 다음 기울기가 삼분의 이죠. 그러면은 일, 이, 삼 갔을 때 이 증가하면 삼 영을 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직선은 이런 직선이 되겠습니다.
문제 일 번은 다음 일차 방정식 그래프를 오른쪽 좌표 평면 위에 그리시오라고 했죠. y에 대해서 정리하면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이는 뭡니까? 기울기라고 그랬죠. 기울기가 이이고 마이너스 일은 y절편입니다. x가 영일 때 y값 또는 y축과 만나는 점. 따라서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영일 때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기울기가 이다 그랬죠. 기울기가 이면은 이 x가 이 커질 때 y는 사가 커지는 거죠. 그래서 영, 마이너스 일과 이, 삼을 지나는 직선을 그으면 되겠습니다. 일 번 그래프가 되고 이 번도 마찬가지로 y에 대해서 식을 풀면 사 와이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팔이 되겠죠. 따라서 사로 나누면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일 번 풀었던 방법대로 풀면 영일 때 이를 지나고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죠. 마이너스 사분의 삼은 x가 사 커질 때 y는 삼 작아지는 거죠. 그래서 사, 마이너스 일을 지납니다. 따라서 두 점을 연결하면 이 번 그래프는 빨간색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직선의 방정식 x는 m과 y는 n의 그래프는 어떤 모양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두 직선 가와 나에 대하여 물음에 답해보자. 일 번은 직선 가 위의 세 점을 잡고, 가 위의 세 점이라는 것은 예를 들면 직선 가 위의 세 점을 잡을 때는 가 위의 점을 이렇게 이일 때 삼 또는 이일 때 일, 이일 때 y좌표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세 점을 잡았다고 하면 공통점은 x좌표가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직선 나 위의 세 점을 잡고 나 위의 세 점도 이렇게 마이너스 이, 사 또는 일, 사 또는 사, 사라고 하면 세 점의 좌표의 공통점은 y좌표가 모두 같죠.
다음 앞의 일에서 세 점을 잡으면 이 점들은 모두 y좌표에 관계없이 x좌표가 이로서 같은 것을 알 수 있죠. 직선의 방정식 x는 이를 ax 플러스 by 플러스 c의 꼴로 나타내면 이를 좌변으로 이항을 시켜서 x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죠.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이는 영은 이 일반적인 직선의 방정식에서 y가 영인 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방정식의 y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x의 값은 항상 이가 됩니다. y에 관계없이 이 식이 성립하기 때문에. 따라서 직선의 방정식 x는 이의 그래프는 그림과 같이 점 이, 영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다. 자, 오른쪽 위에 보면 그림이 x는 이라는 이 직선의 그래프가 어, x는 이고 y는 모든 실수가 되죠. 다 다르니까. 이렇게 해서 앞의 이에서 세 점을 잡으면 이 점들은 모두 x좌표에 관계없이 y좌표가 사로서 같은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 y는 사를 일반적인 방정식꼴로 나타내면 y 마이너스 사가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y는 사에서 사를 좌변으로 이항을 시키면 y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따라서 이런 경우에 이 방정식의 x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y의 값은 항상 사로서 일정합니다. 따라서 직선의 방정식 y는 사의 그래프는 위의 그림과 같이 여기서 보는 것처럼 영일 때 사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다. 영일 때 사만 지나느냐? 그건 아니죠. 이일 때도 사를 지나고 마이너스 이일 때도 사를 지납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는 이제 새로운 개념에 대해서 교과서에서 설명한 대로 우리가 읽어봤는데, 지금까지 알아본 내용을 정리하면 직선의 방정식 x는 m과 y는 n의 그래프는 점 m, 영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다. y는 n은 x축에 평행한 직선이고, 자, 그래서 오른쪽 그림을 보면 y는 n은 빨간 그래프, x는 m은 파란색 그래프죠. 두 식은 빨간색 직선의 그래프는 x축에 평행하고 x는 m으로 나타낸 이 직선의 방정식은 그래프로 나타내면 y축에 평행한 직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제 이 번을 보면 다음 직선의 방정식의 그래프를 그리시오라고 했죠. 그럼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 엑스는 육이 되고 따라서 x는 이로 나누면 삼이죠. x는 삼이라는 것은 여기서 일, 이, 삼, 자, 삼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일 번의 직선의 그래프고, 두 번째는 삼 와이는 마이너스 육이 되어서 삼으로 나누면 y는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는 영일 때 마이너스 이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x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어보면 이런 직선이 되죠. 문제 이 번은 다음 직선의 방정식의 그래프를 오른쪽 좌표 평면 위에 그리시오라고 했죠. 일 번은 x는 일입니다. x는 일은 일 콤마 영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의 그래프가 되고, 이 번은 y는 마이너스 사죠. 그러면 영일 때 y가 마이너스 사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되겠습니다. x축 평행한 직선. 따라서 이 번 그래프는 영, 마이너스 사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되겠습니다. 삼 번은 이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니까 이 엑스는 마이너스 사가 되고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번 그래프가 되고, 사 번 그래프는 이 와이는 육이 되어서 이로 나누면 y는 삼이 되죠. 그럼 y는 삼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x가 영일 때 삼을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사 번 그래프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의사소통 문제로 다음 대화에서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넣고 이유를 설명하여 보자라고 했죠. 자, 일차함수의 그래프는 항상 직선일까? 당연하지. 게다가 직선의 방정식은 항상 일차 방정식이야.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은 항상 어떤 일차 함수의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꼭 그렇지는 않아. 예를 들어서 이건 무슨 말이냐면 어, 직선이라고 해서 모두 일차 함수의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좀 전에 본 것처럼 x는 이, 이와 같이 이거는 일차 함수가 아니죠. y는 삼 이런 것도 일차 함수가 아니죠.
따라서 직선의 방정식 x는 이 또는 y는 삼 이런 것들은 일차 함수의 식으로 나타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차 함수라는 것은 다시 한번 더 보면 y는 ax 플러스 b의 꼴로 나타내어져야 되는 겁니다. 이때 a는 영이 되면 안 되죠. 이런 것을 일차 함수라고 합니다. 따라서 x는 이나 y는 삼이나 이런 꼴은 일차 함수가 될 수가 없죠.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일차 함수와 일차 방정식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